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뭇을 계기로 또는 어떤 것이 뭐뭐은 계기가 되다, 이 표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에 있는 계기, 계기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사실 이 표현은요, 이 계기라는 뜻만 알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이 계기라는 것은요, 어떤 것을 시작할 때 또는 어떤 일이 생길 때 원인이 되는 것 또는 기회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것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봤는데요. 자, 먼저 국어사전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변화하도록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이나 기회라고 나와 있고요. 이런 계기가 되다라는 것은요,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변화되는 원인이나 기회가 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계기, 계기라는 뜻만 알면 되는데 이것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원인 또는 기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외국 학생에게요, 어떻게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이요, 언제, 어떻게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 기회가 무엇입니까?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대답하게 되겠죠. 이렇게요. 한국에서 봉사활동을 한 것을 계기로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다. 무슨 뜻입니까? 한국에서 봉사활동을 해봤는데요, 그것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것이 기회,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어떤 아나운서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아나운서를 꿈꾸게 되었습니까? 아, 저는요, 중학교 때 방송반을 했어요. 그것이 기회가 되었고요. 그것이 꿈을 꾸게 된 이유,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중학교 때의 방송반 활동을 계기로 아나운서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환경운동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이 길을 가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까? 이 환경운동가가요, 아, 제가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이 다큐멘터리를 보고 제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제가 이 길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연히 환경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았어요. 이것이요, 기회가 되고 원인이 되었습니다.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요, 우연히 환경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것을 계기로 환경운동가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자, 사람들이요, 장애인 차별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요? 어떤 것이 시작이 되었습니까? 이 사건이 시작이 되었어요. 이 사건은 사람들이 장애인 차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원인이 되었고요. 기회를 제공한 것이 되었습니다. 자, 친구를 따라서 블랙핑크 콘서트에 갔어요. 그것이 내가 한국 유학에 오게 된 이유가 되었고요. 시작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내가 한국 유학을 오게 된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이 계기라는 말은요, 어떤 것을 시작할 때의 기회, 원인, 이유 이런 뜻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덧붙이자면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계기로, 무엇을 계기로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을요, 영어로 표현하면 What brought you to Korea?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 한국어와 영어를 통해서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계기라는 말은 일이 일어나거나 변화되는 원인, 기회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계기가 되다라는 것은 그런 원인이나 기회가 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